마라탕후루 노래 알죠?
알지 알지.
그거 유행인데 저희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내가 그 캠 켜가지고 춤추고 있어야 돼?
아니, 당연하죠.
요즘은 탕후루가 제일 인기 있는 분식인가봐.
그죠.
당연하죠.
피카츄 돈가스 약간 그게 또 이제 짱이었거든.
저도 많이 먹었거든요. 500원짜리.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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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머스타드로 약간 그 X자로 뿌려야.
요즘은 그런 분식집들이 많이 사라졌어. 이 위생적으로 그렇게 막 엄청 깔끔하지 않은 느낌의 <laughs> 그 분식집 뭔지 알지? 그럼 야, 너네들 그 용가리 치킨 너겟 그것도 먹어봤어?
예.
당연하죠.
그게 요즘도 팔아?
당연하죠.
그 요즘 냉동식품으로 잘 나와 있어요.
나 오늘도 먹었는데 그거 오늘.
용가리 치킨 나온 거 기념으로 배드워즈에서 용 관련 스쿼드 어떠신지.
배드워즈의 용 관련 키트들이 있긴 있어?
아니요, 겁나 많아요.
여러분들은 이 4명의 유저가 과연 어떤 용가리 키트를 할지 궁금하시지 않은가요? 배드워즈는 용과 많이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1큐님은 어떤 용가리 키트를 좋아하시나요?
저요? 저 자체가 용.
아니야.
어휴, 용대가리.
자, 석타님은 어떤 용가리 키트를 좋아하시나요?
저는 용을 하수로 부리는 걸 좋아합니다.
아, 용을 마치 자신의 펫처럼 다루는 걸 좋아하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악두님은 어떤 용가리 키트를 좋아하시나요?
새끼용 바위 도마뱀.
다른 게임이잖아요.
쉬던데요, 누가 봐도.
이게 어째서 쉴드처럼 생겼어요.
근데 맞긴 해요. 금마한테 맞으면 보호막 떨어져요.
아무튼 강태풍은 칼리아 키트를 할 것이고,
전 주롯을 할 거예요.
저는 용을 직접 타고 다니는 돔을 할 거예요.
그냥 돔이 아니에요. 1큐님 뭐예요 키트 이름?
용조련사 도움.
악두님은 어떤 키트를 하신 걸까요?
고기방패요.
자, 이렇게 용가리 키트들이 모였는데요. 석탄아, 너는 근데 용이랑 관련 없는 그냥 대머리 캐릭터인데?
에이, 무슨 소리예요. 이거는 공룡 조령사 돔이라고요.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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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악두님은 근데 용이랑 무슨 관련이 있나요?
방패에서부터 바로 그냥 용 로고,
용 로고가 있네요.
용 날개, 용 투구.
공 점프 뛰는 거 깜찍하냐.
스킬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자리에 딱 이렇게 누르면 꽝!
오, 마치 용이 땅바닥에 머리를 박는 듯한 그런 맨키스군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우리 석탄님은 그냥 이거 타고 다니는 게 끝인가요?
저는 돌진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돌진하냐면 야!
칼리아라는 키트를 가져왔는데요. 상대방을 톡, 톡, 톡 세 대를 때리고 나서 F를 누르면 두시다! 상대방이 벽이 뒤에 있는 상태에서 치게 된다면 데미지가 더욱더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전 절대 아프지 않습니다.
용용 스쿼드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Let's go!
떨어지고.
어?
바바보이.
용의 알!
뭘 해야 되는지 알지? 뭘 해야 되는지 알지?
아!
<laughs>
나와 주셨잖아.
나와 주셨잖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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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렇게, 제발, 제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난 돈 갈걸.
로블록스 많은 친구들이, 어린 친구들이 많잖아, 연령대가.
아닌데요. 늙은 사람 많던데요. 제 주변에 군대 갔는데 로블록스 하는 사람 있는데요.
<laughs> 뭐 저, 네, 좀
잠깐만, 야, 석탄이 튕겼는데?
석탄이 지금 용의 아래에서 부활하려는 계획을 모르시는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석탄이랑 같이 해야지, 배드워즈.
어?
1 week later.
와, 헬리콥터 가야지.
아, 이거, 이거,
헬리콥터, 헬리콥터, 바로 콥터, 바로 콥터.
헬리콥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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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리콥터,
어? 오케이, 5대5야, 5대5.
야!
헬리콥터, 헬리콥터.
헬리콥터.
야, 헬리콥터 이거 얼마야?
바로 그냥 승리의
여기 광대,
나 가서 나 에메랄드만 모은다, 미드 가서.
댄스.
나랑 1큐랑 오른쪽 갈게. 나머지 두 명 왼쪽 가.
1큐는 죽었어.
아, 여러분 빨리 철복이요.
네, 에메랄드 씀.
공격당하고 있어!
내가 여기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
너무 미시는 것 같은데요?
못 잡았어?
아니, 저 피가 한 대 맞아 죽어가지고.
야, 근데 가디언 챙기고 있냐?
가디언이 뭐예요? 왜 아무도 안 챙김? 폐급임? 사실 내가 안 챙김.
4 to 6 days later.
야, 이렇게 타러 가자, 이렇게 타러 가자. 모았다, 모았다.
어디서 어디서?
이렇게 집으로, 이렇게 집으로.
자킹!
형 같이 타실래요? 같이 타실 기회를 드릴게요.
잠깐만, 나 일단 입마부터 한 마리 잡고.
안 돼! 오! 오!
<laughs>
아, 왜, 또 나 빼고 뭐 재밌는 거 하는데.
아,
나 빼고 뭐 재밌는 거 해.
어?
아무도 안 하잖아.
아무도 안 했어요.
자, 여러분 모두 여행을 떠나시죠. 에어 벌린. 그래서 운전 누가?
아, 나네?
잠깐만, 잠깐만,
없어요, 없어요.
아다다 아다다.
잠깐만, 이거 큰일 났네.
<laughs>
난기류, 난기류 떨어진다, 떨어진다.
안 돼, 안 돼, 안 돼.
개소리 마, 개소리 마.
난기류, 난기류.
뭐 난기류야.
아, 야, 오잖아!
야, 때려, 때려, 때려.
오로브레스. 아!
아, 뭐야 이거?
<laughs> 내가 잡을게. 잡았어, 내가.
야, 이러면 이거 운전 어떡해?
다시 타, 다시 타, 다시 타. 잠깐만, 야, 나 지금 떨어질 것 같아. <laughs> 내가 일로, 일로, 다시 탈게.
셋이 넷이 뛰어보자 팔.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메이데이, 메이데이, 난기류, 난기류. 날 살려주시옵소서.
아니, 난기류! 아, 난기류 하나 때문에 망했잖아.
정육준.
Ladies and gentlemen, 남태풍 유튜브 깨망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야, 움직여, 움직여.
잠깐만, 나 죽겠다.
<laughs>
이렇게 도끼 없어?
아니, 움직여.
왜 이래, 왜 이래!
아, 내려가봐, 내려가봐, 곡괭이. 아, 약도, 내가 무슨 곡괭이, 무슨 곡괭이, 잘 봐.
됐어, 됐어, 됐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도망가, 도망가!
우리는 방금 한 팀을 점프하고 다른 팀으로 갑니다.
아니, 나도 껴줘, 나도 껴줘, 나 제발.
우리는 우리 기지의 경계에서 강태풍이 데리고 갑니다.
3 hours later.
오케이, 갑시다. 기장님.
Ladies and gentlemen, 우리는 저기 공방이야 저거? Let's go.
가자! TNT, TNT, Z, Z.
띠띠띠띠.
내려, 내려.
착륙해, 착륙해, 착륙해.
쌍류!
오야!
빰빰빰빰.
오, 잠깐만, 야, 우리 침대도 깼어.
오로브레!
지켜, 지켜!
우리 침대도 깼어. 우리 침대도. 우리 죽으면 안 돼, 야, 죽으면 안 돼.
빰빰빰빰빰.
이것이.
야야야야야, 우리 침 뺏어간다. <laughs> 우리 걸 뺏으렸어.
바로 그냥 3tier 맞춰버리기. TNT 17개 땡겼다. Let's go.
오.
아니
<laughs> 니만 데미지 받아 어차피.
Ladies and gentlemen, 우리의 다음 목표는 오렌지 팀입니다.
바로 가자.
홍대, 홍대.
어어어어.
아! 이거 사건 사고다, 사건 사고. 네, 사건 반장이 제보한다 이거.
아, 왜 갑자기 떨어져?
오, 쏜다, 쏜다, 쏜다.
아니, 아프잖아, 아프잖아, 아프잖아.
아, 뭐야?
Ladies and gentlemen.
맞아 이거, 맞아 이거.
아, 부수고 깨, 부수고 깨.
저기, 저기. 위치 잡아줘. 위치 잡아줘. 부쉈어, 부쉈어, 내가 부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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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쉈어.
아니 못 잡을 것 같은데요. 어, 못 잡아, 못 잡아, 도망가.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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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laughs> 도망가, 도망가, 개새끼야.
나, 잠깐, 야, 나 버리고
강태풍 버려, 강태풍 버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나 버리고 하면 안 돼, 나 버리고 하면 자, 짜잔!
Ladies and gentlemen,
야, 얘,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우리 항공기 추락합니다, 곧 추락합니다, 강태풍.
한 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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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아!
나 태워줘, 나 태워줘.
메이데이, 메이데이, 남기류, 남기류.
나 태워줘, 나 태워줘.
Mayday, mayday, mayday,
뭐 남기야. 타, 타, 타.
가자, 가자, 가자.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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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지로, 기지로, 기지로.
아,
mayday, mayday.
버리자, 버리자.
터진다. 어, 어, 어.
이거 발리스타, 발리스타.
겁나 큰 석궁으로 쏘는 거야.
발리스타.
1Q의 영혼, 발리스타를 이곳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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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뭐야, 나 한 대도 못 맞췄어. 근데 게임 끝났어.
예. 역시 발리스타 1구야.
이거 그 void map으로 가지는 건가?
뭐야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또 헬리콥터야.
헬리콥터,
역배투,
가자.
헬리콥터.
역배투 가보자.
아니야.
아니 감다디야.
1Q가 걸렸다. 1Q 걸렸다.
빨리 캐, 노예들을.
<laughs> 다들 다이아 초반에 딱 집중하자, 다이아.
야, 러시가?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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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
러시가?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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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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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
러시, 러시, 러시.
여기서 신강남자
러시.
야, 우빵이야, 우빵.
대각선.
아, 침대깨, 침대깨.
야야야, 깨깨깨깨.
아, 기모제.
야.
형, 저희가 젠 30 올렸어요.
제야.
<laughs>
근데 우리 결론적으로 다이아는 못 먹었네.
괜찮아?
내가 먹고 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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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닌데?
왼쪽 팀 러쉬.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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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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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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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
러시 러시 러시.
중앙팀 러시 러시.
아니 이거 같이 깨야 돼. 공유된 공유.
오케이 오케이.
이거 깨야 돼. 같이 깨야 돼. 같이 깨야 돼. 나이스.
나이스. 또 젠속도 40% 너무 달고.
러시 러시 러시. 다이노 돔을 위해 철을 조금 주실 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여기.
괜찮아. 야, 저기 흑요석 들었다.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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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 뭐야, 흑요석이야?
절망적이다.
절망적이야. 흑요석.
절망적이야.
너무 절망적인데?
너무 절망적이야.
私は실패작사
저는 반대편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가 도와주랄게. 나이스. 저쪽 저쪽 저쪽. 임마 임마.
저 체력이 없음. 모든 걸 잃은 방금.
실패작이야.
낙도라고?
텔레포트 블록, 텔레포트 블록.
이거 어떻게 가는 거임?
어떻게 가?
내가 알아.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 나만 믿고 따라와.
5 minutes later.
네, 다 타보셈, 다 타보셈.
나 알고 있었다.
블록 블록. 이거구나.
야, 나 fire two 떴어.
나도 fire two야.
나 이제 불 브레스.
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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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
Void portal. 자, 가자.
<laughs> 인천 상륙작전 let's go. 너 뭐야?
너 뭐야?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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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니가 집 뺏어. 니가 집 뺏어. 니가 집 뺏어. 니가 집 뺏어.
은행을 털어.
아!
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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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우리에겐 한 번 더 갈 수 있어. 3, 2, 1. 은행을 털어, 은행을 털어, 은행을 털어, 은행을 털어, 은행을 털어.
은행을 털어.
니가 집 뺏어. 니가 집 뺏어. 니가 집 뺏어. 니가 집 뺏어.
잠깐만, 나 실수 들어버렸다. 다시.
집으로 돌아와 버리기.
야, 우리 집 갱 오려고 한다.
깔았음, 깔았음.
오케이, 탈게.
야야야야야야, 나 저거 나를 살리는 거 맞췄는데.
오케이, 준비됐나 여러분?
오케이, 내가 성공했어, 성공했어. 다들 준비되셨나요? 자, 그러면 3, 2, 1.
아우, 잠시만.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아, 몹시.
목표를 포착했다.
스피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들아.
한 명 잡았고.
매 일로 와, 매 일로 와.
두 명 잡았고. 세 명 잡았고. All kill 하고 바로 집에 돌아와 버리기. 어때 이렇게 우리. 자, 이제 핑크팀 탄다. 바로 그냥.
와, 나 스피릿 5마리한테 맞았는데 피 20도 안 가있어.
자, 나 바로 그냥 침대 깰게. 은행을 털어, 은행을 털어, 은행을 털어, 은행을 털어.
니 침 뺏어, 니 침 뺏어, 니 침 뺏어. 어!
너도 일로 와.
와, 나 aim 그냥 개 좋은데?
오케이, all kill! 와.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모르는데요.
용 도움, 용 도움, 용 졸랐어 도움.
그런데요.
<laughs> 용전에서 도움.
이건 못 참지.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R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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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sh.
아, 오 뭐야, 가죽갑. 깼어 깼어 깼어.
깼어, 깼어?
Nice.
야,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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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그대로요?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I can cover you. 아니 왜 주루트 혼자 철갑임? 혼자 제노 처먹음?
누가 쟤 먹었냐?
아, 뭐 다들 한두 번 보시나?
아, 뭐? 아, 화나네. 침대 방어 무슨.
아, 나.
아!
혹시 MA 있으신 선생님 계신가요?
아니요. 아, 제노 먹고 싶다.
이번 턴에 MA mid에서 한번 걷고 난 다음에 먹자. 야, 여기 주변에 마일로 있어, 마일로!
예? 어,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뭐야? 아, 떨어져 죽은 게 아니라 말로로 변한 거였어.
여기, 여기!
어깨암?
아니 미친.
아니 근데 어깨암?
아니, 내 거 자원이 갑자기 줄어드는 거야.
자원이 갑자기 위로 솟아올라 그냥.
왜 이렇게 뭐지 안 깨지나 했더니 내가 도끼로 광석 깨고.
으아! 개더럽다.
<laughs>
아,
<clears throat>
러쉬 갈까?
저희는 yellow bed 열어놓고 농락 중.
지금 핑크팀 옆에 지나가는데 역시 우리는 모두 친구.
나 그럼 나도 yellow 갈게, yellow 갈게, 지금 yellow. 넌 뭐야, 너.
피모님.
드라이추 오무아이 버터플
침대 깨버릴까요 여기? 두 명인데?
그냥 내가 깰게.
야고라.
슥슥. 태어난 놈 바로 잡자. 너는 이미 죽어있다!
오마이와 신데이루.
아, 화난다.
석탄아, 다음은 어디로 가면 돼?
다음은 이제 핑크 깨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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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거 돔 skill을 써!
어제 올라온 건가 오늘 올라온 뭐지?
이야!
그 건축대회 몰방 그 뭐지 몸 봤거든? 장면만 재밌더라. 농부가 우리 침대에다가 씨앗 하나 바꿔 가는데.
야, 우리 다 같이 blue 싸자. Headshot. 넌 뭐야?
바로 그냥.
침대 깰까? 나 깰 수 있는데, 지금. 아,
아니 이걸!
석탄, 왜,
와.
아,
석탄아, 너는, 나도 kill할래. 둥, 용, 이로써, 용용 squad 아, 석탄이 진짜 혼자서 막 침대 막 억지로 막 뉴비들 막 이렇게 잡으면서 그거는 살짝 실망이었습니다.
와.
솔직히 저는 저 강태풍은 실망이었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잘해.
와, 아니 심지어 상대팀 우리 팀 팬이었음.
헐.
아니 뭐 근데 뭐 석탄 한두 번 보시나 다들?
석탄이 잘못임.
아, 석탄이 빼고 녹화하실 멤버 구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석탄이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렇게 편하게 게임을.
석탄이 도미.
여러분들은 용용 스쿼드의 강력함을 3번이나 걸쳐서 봤는데요.
야, 이 용용 스쿼드 굉장히 좋습니다. 다들 한 번씩 맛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냥 용 조련사 돔을 쓰면 모든 침대를 싹쓸이 가능. 바로 그냥 용 조련사 돔을 쓰십시오.
아니, 전 주롯이 너무 재밌어요.
아무튼 이로써 오늘의 용용 스쿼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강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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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빵
빵빠.
빵빵빵빵빵.
강빵.
봐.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on board the flight 756 with service from Seoul to New York. We are currently third in line for takeoff and are expected to be in the air in about 10 minutes time. We ask that you please fasten your seatbelts and this time and secure all baggage.
근데 잠깐만, 야, 개소름 게 뭔지 알아? 와, 진짜. 아니, 너네 그거 알지? 그 구글이 우리 마이크 그거 다 듣고 있는 거. 이게 왜 있어 내 왼쪽에 이게? 아니 내 유튜브에 왜 에어부산 영상이 뜨는 거야?
와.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와, 유튜브, 와, 진짜 소름이다 진짜. 이게 왜 또 이게?
잠깐만, 혹시 마이크로소프트의 그런 기능이?
와, 진짜 소름이다 진짜. 잠깐만, 너도 설마 알고리즘에 이런 항공기 관련 떴어? 어디 보자.
우와. 아, 안 떴어.
어디 보자.
이거 봐보세요.
잠깐만, 왜 에어부산 그게 떠?
그리고 대한공군 이거는 바로 그냥 들어가서
대한민국 공 밑에 아니 그거 바로 밑에도 있었음. 그거 바로 밑에. 뒤로 가기 봐, 뒤로 가기.
이건 좋아요 박아야 돼.
와, 그거 거기,
아니,
아,
와,
아니, 왜 내 알고리즘에 이런 것만 뜨는데.
네 알고리즘 못 뜨는데.
포켓몬은 도구인가 친구인가.
뭐야 이건?
<laughs>
도구인가 친구인가.
오케이.